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번 금요일 고난주간 금요 예배와 다음 주 부활주일 예배까지 저희는 봄의 노래라는, 봄의 소나타라는 주제로 설교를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소나타라는 형식은 17세기 유럽에서 시작되었다라고 합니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라든지 모차르트의 터키 행진곡이 포함된 소나타가 유명한 소나타라고 할 수 있지요. 이 소나타는 논리적으로 세 네 악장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저희는 3악장으로 구성된 봄의 노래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먼저 제1악장은 알레그로입니다. 경쾌한 리듬, 뭔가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설레는 느낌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의 기대가 컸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겉옷을 땅에 깔고 종려나무 잎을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우리 주님을 찬양하면서 구원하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왕의 입성을 기쁨으로 축하하는 그런 모습이 이 알레그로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목소리 가운데 사실 그 이면에는 그들의 잘못된 기대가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왕의 입성이 그들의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한 나의 기쁨과 나의 커리어와 나의 미래를 책임질 분에 대한 기대로 채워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왕이 왜 이 땅에 오셨어야 하는지 온전히 알지 못하는 그들만 기뻐하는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소망하기를 오늘 저희가 종려주일을 보내며 이 말씀 가운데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고 새 노래로, 새로운 기쁨의 알레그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성경에 있는 닫혀있는 문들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열려있는 예루살렘의 동쪽 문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닫혀있는 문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에덴 동산의 동쪽 문이 굳게 닫혀버렸죠. 저희는 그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가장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으로 이끌어 주셨지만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과도 같았던 그곳에 있기 위해서는 죄가 하나도 없었어야 합니다. 혹시 파리인간이라는 영화를 80년대 영화인 것 같은데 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보고 되게 충격을 받았었는데, 몸의 그 분자적인 부분을 재구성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주는 아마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곳에 들어갔던 과학자가 몸이 점점 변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막 강해지고 단 걸 좋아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제가 빠르게 핵심을 말씀드리면 그곳에 파리가 같이 들어갔던 거예요. 나의 분자를 재구성하는 그 과정 가운데 파리까지 같이 들어오게 된, 그러면서 점점 파리 인간으로 변하는 그런 스토리의 내용의 영화였습니다. 우리가 이 에덴 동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그 어떤 불순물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시편 28편 말씀을 봤을 때, 24편 말씀을 봤을 때 어떤 사람들이 여호와의 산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에덴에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떤 자가 거룩한 곳에 설 수 있습니까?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한 번이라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 가운데 누가 자신 있게 제가 자격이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영원한 문을 통과할 때 우리의 아주 작은 허물이라도 무한에 어울리게, 영원에 어울리게 그 문을 통과하면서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아주 작은 허물이라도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면 우리가 영원한 문을 통과하는 그 순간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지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작은 수치심이나 작은 고통이라도 또 때로는 크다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은 하룻밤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약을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영원한 세상에는 그런 것이 없는 것이죠. 질적으로도 양적으로도 우리는 가장 큰 고통과 슬픔을 죄 가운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이 영원한 처소에서 쫓아내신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은혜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 영원한 처소를 단단히 잠궈 두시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룹이라는 천사, 크루핌이라고 하거든요. 이 그룹이라는 천사들을 보내셔서 화염검으로 이 에덴 동산의 문을 가로막으셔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침범할 수 없고 또 그에 따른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문을 굳게 닫으신 장면이 창세기 앞부분에 나오는 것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5장을 보면 이 닫힌 문에 대한 이야기가 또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일곱 봉인된 두루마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봉인된 두루마리를 손에 들고 계신데 그 누구도 이 봉인을 풀어서 이 두루마리를 펼칠 수 없기에, 다시 말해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을 들어 올릴 수 없기에 사도 요한은 그 장면을 바라보고 펑펑 울게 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닫혀있는 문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표현되어 있지만 이게 일상생활에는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바로 성막과 그리고 성전에 있는 성소가 있는데 이 성소는 바깥쪽 성소와 그리고 안에 있는 지성소로 구분이 됩니다. 이 성소는 지성소와 무엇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냐면 휘장이라는 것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이 휘장에는 그룹들이, 크루핌이라는 천사들이 수놓여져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죠? 바로 에덴 동산의 동쪽을 그 누구도 지나갈 수 없는 것처럼 지성소, 하나님의 속죄소가 있는 법궤, 언약궤가 있는 이 지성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쉐카이나 영광이 있는 이곳은 굳게 잠겨 있어서 마치 일곱 봉인되어 있는 것과 같아서 그 누구도 들어갈 수 없이 완전히 닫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막과 성전을 통해서 또 역사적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누가 이 문을 지나갈 수 있습니까? 저희들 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영원한 문을 지나가는 것은 마치 대속죄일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그가 대제사장의 그 순찰을 따른다 했을지라도 그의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지성소에 들어가면 그는 큰 심판, 영원한 무게의 심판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러니 사실 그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던 대제사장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 중에는 그 누구도 죄 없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완전히 닫혀 있었던 문들이 여호와의 산에 올라갈 수 없도록 굳게 일곱 봉인되어서 닫혀 있었던 문들이 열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문을 통과하여 지나가시는 왕이시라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문을 통과하실 필요가 없는 분이시죠. 홀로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면서 이미 그 영원을 누리시는 분이 바깥에서부터 이 문을 통과해서 지나간다라는 것은 빌립보서 2장 말씀처럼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또 그렇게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높은 보좌 위에 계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을 버리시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오신 이유는 이 문을 들어 올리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왜요? 우리를 위해서죠. 그 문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과 함께 이 문을 통과한다라면 우리에게 참 구원과 영원한 천국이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불러야 하는 소나타 제1장의 알레그로는 사람들이 종려주일 때 로마로부터 해방하기를 소망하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불렀던 그 노래와는 차원이 다른 빠르고도 경쾌한 박자의 노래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문을 들어 올리시고 왕으로서 입성하시는 그분을 찬양하는 우리의 모습은 단순히 세상의 질고를 누그러뜨리시는 정도의 왕을 찬양하는 모습이 아니라 영원한 문을 들어 올리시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호산나라는 말이 구원하소서라는 표현이거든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이 기쁨의 노래의 고백이 우리의 불러야 하는 제1악장 알레그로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그 문을 들어 올리셨습니까?
먼저는 에덴 동산을 그룹들이 지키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그룹들이 어떻게 그 길을 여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대속죄 이래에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은 이 그룹들의 날개에 그 피를 뿌렸습니다. 이 그룹들의 날개라 함은 언약궤를 저희가 시각화해서 한번 떠올려 봐야 되는데요. 이 언약궤, 법궤 안에는 십계명, 계명의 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뚜껑을 우리는 속죄소라고 보통 말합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장소라는 뜻이죠. 이 속죄소를 두 그룹들이 자신의 날개로 이렇게 덮고 있는 모습이 언약궤의 모습입니다. 이 날개 위에, 속죄소 위에 어린 양의 피를 대제사장이 뿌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그룹들이 굳게 닫고 있었던 문들이 열리게 된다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의 모습으로 임하셨지만 말을 타고 들어가신 게 아니라 나귀를 타고 들어갔습니다. 왕이 말을 타고 들어갈 때에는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나귀를 타고 들어갈 때는 전쟁이 끝났다라는 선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하여 말을 타고 입성하시지 않았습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라는 사실은 이 모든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쏟아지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저희가 제2악장은 금요 저녁 7시 반 예배 때 함께 나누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마치 날개를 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두 팔을 벌리시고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아버리셨을 때 마치 속죄소 위에 거룩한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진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전에 지성소를 막고 있었던 휘장이 하늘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룹들이 지키고 있었던 이 문들이 완전히 열리게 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왜죠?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하여 그분의 죄 없는 피를 다 쏟아 버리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지불하심으로써 이 영원한 문을 통과할 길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을 보면 사도 요한이 아까 펑펑 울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누구도 이 닫힌 7개 봉인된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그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멸망이 눈에 보여졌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유다의 사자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이 그의 머리를 들어 하늘의 보좌를 바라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셔서 그 봉인된 두루마리를 잡으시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이 모습은 굉장히 독특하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음성은 유다의 사자이지만 실제로 이 요한이 봤던 모습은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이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당한 어린 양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 봉인을 하나씩 뜯어내시면서 모든 심판과 고통을 그분이 감당하심으로써 이 문이 열리고 대속의 길이 열린다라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주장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지성소, 에덴 동산을 가로막고 있었던 그룹들이 지키고 있었던 휘장이 찢어지고 그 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으로 이 일곱 봉인된 두루마리를 하나씩 뜯어내시며 우리가 담대히 은혜의 자리에 속죄, 시은좌, 속죄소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종려주일의 참된 의미입니다.
저는 오늘 이제 세례식이 있는데 세례 교육을 하면서 이 말씀을 함께 좀 나눴었습니다. 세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요, 영원한 문을 결국은 누구나 통과하게 되는데 이 영원한 심판과 구원의 문을 통과할 때 나의 의로, 나의 힘으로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으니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허물은 다 도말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의 옷 아래 완전히 감추어지고 우리는 의로운 모습으로 이 문을 통과하여서 여호와의 산, 거룩한 그 성소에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이 세례의 가장 큰 의미라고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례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영원한 문은 우리의 인생의 끝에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영화로운 모습으로 재림하시는 모습으로 온 인류에게 동시적인 종말로 맞이하든 반드시 우리에게 있게 되는 모습이고 우리는 이 영원한 문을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에너지가 흐르는 곳, 영원한 시간으로 양적으로, 영원한 질이 우리에게 질적인 영원한 모습이 우리를 조명하는 그 영원한 문을 통과할 때 여러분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며 그것을 통과할 자신이 있으십니까? 그럴 수 없죠. 우리가 파리 한 마리라도 같이 통과한다라면 우리의 영원한 모습은 파리보다도 더 초라하고 고통스러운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허물을 대신 감당하시고 그 대가를 넉넉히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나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11명의 귀한 지체들이 세례를 받고 또 이미 세례를 받은 지체들은 어렸을 때 유아 세례를 받은 지체들은 입교를 행하게 됩니다.
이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원래 물 안에 첨벙 들어가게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죠? 물 안에 들어갈 때 저의 옛사람은, 나의 허물, 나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라는 로마서 6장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끝이 아니고 주일에 부활하신 것처럼 이제 그 물에서 건져냄을 받게 되는 게 원래 세례의 의미입니다. 이제는 일어날 때 나의 연약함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멋지심으로 이제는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나의 삶은 이전의 삶과는 다르기를 결단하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채워지기를 소망하는 모습이 바로 세례식의 의미입니다. 이미 세례를 받으시고 또 혹 세례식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신 성령 세례를 받으신 우리 귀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세례를 다시 기억하면서 새롭게 새로운 한 걸음을 떼게 되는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복된 세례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직 그리스도를 나의 인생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원의 문을 절대 우리의 힘으로 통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누구든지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생수의 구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